정말 오랜만에 어, 진행하네요. 지난 금요일이랑 어제자는 또 공개방송이 있어가지고 진행을 못했는데 모처럼 만에 인사드립니다. 최근에 이제 시장 흐름 어, 잔잔바리 시장이다 이래가지고 말들이 참 많은데 흥미로워요. 점진적으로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데요. 어제 나스닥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어, 국내 시장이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어제 나스닥이가 이렇게 조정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국내 시장은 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흐름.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코스피 시장 한번, 코스닥을 한번 먼저 볼게요. 코스닥이는 지금 단기 과열 구간, 구간에 들어와 있거든요. 제가 좀 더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요게 검은색 선, 이제 요게 이제 에이디엑스 선인데요. 요게 육십 선을 넘어왔다는 얘기는 이건 단기 과열 구간인데 계속 가요. 코스피도 단기 과열 구간으로 이제 넘어왔는데 오십팔 점 팔팔이니까 거의 다 왔죠. 검은 색깔이 육십 선까지는. 어, 이론적으로는 다 왔는데 이 시장 자체가 올라온 이 패턴이 굉장히 느리게 조금씩 잔잔바리 시장으로 올라오면서 매물을 소화하면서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즉 결론은 기술적으로는 원래 제가 이제 평소 제가 바라보는 시점에서는 어, 시장이 조금 쉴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드려야 되는데 여기서 까딱 실수했다가는 큰 걸 못 먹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잔잔바리로 올라와서 이미 과열을 시키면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여기서 뽑아버리면 요런 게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근데 여기 오기 위해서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같은 시가총액 일, 이 기업들이 치고 나가야 되는데 지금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침묵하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반도체 스몰캡들은 제가 눈에 마, 말씀드린 것처럼 좋단 말이죠. 근데 얘네가 이제 좀 더 화면을 너무 너무 크네요. 보기 좋게끔 할게요. 삼성전자를 계속 쉬고 있으니까 어, 시장에 올라가는 그 폭이 크지 않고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패턴을 보여주는 거죠. 근데 얘가 터지면 시장은 급등하게 되는 거죠. 그럼 선물 시장에서 이제 포지션을 보게 되면요. 최근 외국인들 동향 보게 되면 계속 사 모으죠. 이건 거래소고 선물시장 외국인들 포지션 보게 되면 점진적으로 계속 사고 있어요. 얘네도. 오늘 점진적이라는 단어를 참 많이 쓰네요. 물론 뭐 거래소도 외국인들 사고 있습니다. 사고 있는 상황이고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장, 삼월, 십일월, 그러니까 삼월 옵션 만기일 이후에 가장 많이 샀더라고요, 외인들이. 즉 그 이야기는 외인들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가지고 분명히 뽑을 거예요. 거기에 이제 시장은 어, 여기서 좀 쉴 수 있다라고 판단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러면서 삼성전자가 치고 나가고 시장 전방위적으로 다시 살아나는 굵직한 장세를 예상해 보고요. 뭐 오늘 이제 증권주들이 칩니다. 오늘 증권주들 들어가면 참 좋죠. 예, 증권주들 치는데 미래에셋 증권도 치고 뭐 삼성증권 다 칩니다 지금. 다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지수는 그렇게 뭐 미시장이 빠진 상황에서 증권주를 치, 치고 나간다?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는 거고. 아, 그리고 삼성전자도 오늘 눈여겨봐야 되는 것이 점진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해요. 티 안 나게. 절대 뭐 자기 패 까면서 들어오는 외국인들은 없을 겁니다. 티 안 나게 에, 조금씩 지금 들어오고 있는 부분들. 그럼 삼성전자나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를 볼 때 왜 여기서 샀는가? 삼성전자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오백조에서 지금 쉬고 있는 거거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백조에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먼저 이해하셔야지만 시장이 더 갈 수 있다는 부분을 알 수가 있는데요. 지금 오백조예요. 삼성전자 시가총액. 올해 예상 영업이익을 한 오십조 원 정도는 잡습니다. 예, 오십조 원. 그러면 오십조에다가 곱하기 열 배 하니까 대한민국 multiple 열 배 줘야 된다. 아, 특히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그런 논리로 이제 오백조에서 머물러 있는데, 여기서 삼성이 뚫고 올라가는, 그러니까 올해 시, 기대 실적은 다 주가에 반영된 거죠. 뚫고 올라가는 모멘텀은 반도체의 multiple 확대라, 확대라고 얘기를 해요. 반도체는 그동안 뭐 투자 자금이 많고 그 치킨 게임을 견뎌야 되고 또 피씨에 국한된 섹터니까 multiple 싸게 줘도 된다라는 인식이 있었는데 바이든이 이번에 그걸 깼죠. 반도체의 필요성에 대해서. 그리고 최근에 쇼티지가 이래저래 제가 피씨비도 부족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거 뉴스 나왔죠. 이래저래 아이티 부품의 shortage 얘기가 나오면서 반디, 반도체의 multiple을 확대해야 된다? 그 멀, 몇 배까지 줄 수 있냐? 열네 배. 예, 열네 배. 이건 골드만삭스가 한 얘기예요. 열네 배까지 multiple을 준다라고 하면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요. 삼성전자 오십조 올해 예상영업 잡고 열네 배면 칠백조입니다. 삼성전자 칠백조까지 가야 된다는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로 넘어가 볼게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왜 또 백조에 머물러 있는가? 제 얘기 어려운 게 아니에요. 지금 백조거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러면 이제 딱 보자고요. 아, 올해 십조 원 정도 영업이익을 잡으니까 십조 이상이죠. 얘는 그래도. 어, 삼성전자보다 multiple을 더 줄 수, 줄 수 없고, 그러니까 십조 정도 잡아가지고 십일조인데 곱하기 열 배, 뭐 아홉 배 정도 이렇게 잡아가지고, 어, 백조 원에 머물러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실적이죠. 아, 상반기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 십조지만 하반기로 반도체 가격이 치고 나간다고 했을 때는 이천십팔 년도의 영광을 재현할 수가 있어요. 연간 이조 오천 정도 찍을 것이다. 분기당. 그러니까 일 년에 사 분기니까 일 년이. 한 분기당 이조 오천 정도 찍으면 십조 원 정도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천십팔 년도는 분기당 오조 원 찍었어요. 요 정도 뭐 그 수준까지 실적이 개선된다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게 되면 이십조 곱하기 열 배 해가지고 이백조도 갈 수 있어요.
즉 결과론적으로 아, 우리가 삼성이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언제든지 위로 뺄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시장을 하방으로 볼 필요가 없고, 또 얘네가 치고 나가면 그동안 짓눌러 놓으면서 이제 그 외인들 포지션은 계속 간봉, 간을 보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 외인들이 여기서 뽑으면 시장이 급등할 수가 있겠죠. 즉 결론은 시장이 한 번에 갈 가능성도 열어놔야 된다. 점진적으로 올라왔다가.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하나 드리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요런 패턴이 한번 만들어질 수 있어요. 요렇게 한번 옆으로 기거나 조금씩 올리다가 툭 떨어뜨리고 나서 뽑는 패턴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잘 가다가 밑도 끝도 없이 푹 빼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아, 그때 돼서 쫄, 쫄지 말라는 얘기죠. 오히려 그게 마지막 매수 타점이 될 가능성도 높다. 아, 시장은 등산이랑 똑같습니다. 점진적으로 올라가다가 가파른 상승세를 마지막에 보이거든요. 그 구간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시장은 여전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주 인사드릴게요. 유튜브로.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